응, 화룡궁이 괜찮네. 아, 이 선생님이 괜찮은 것 같으네. 그러면 또 찾아보시는 거. 그렇지. 어떤 선생님은 나쁘다, 어떤 선생님은 옳다, 이거는 아니에요.
어, 이번 시간에는 신점 vs 사주예요.
근데 쉽게 말을 해서 신점이라는 거는, 영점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신령님에서 공수를 주시는 거야. 얘는 이렇다 이렇다 이렇게 된다. 근데 어, 철학, 뭐 명리, 이거는요, 이 사람의 난 날씨, 어, 그거에 의해서 이제 세, 생시에 의해서 어, 태어난 날, 또 그런 거에 의해서 이제 어, 그 틀이 있죠.
통계를 좀 낸 자료를.
음, 음, 통계적으로 그 틀에서, 아, 이 띠는 올 해운년에 이렇게 되고, 더구나 몇 월생이기 때문에 무신충이 들어서 올해는 어떻게 넘어갈 것이고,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셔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철학적으로 보시는 분들, 명리로 보시는 분들은 물론 맞아요.
네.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네.
명리나 뭐 신점이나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음.
그렇지만 내가 급해, 혹은 정말로 내가 앞날이 궁금해, 또는 어, 이, 이런 사업을 해야 돼.
네. 네.
물론 명리로다가 봐도 맞아요. 그렇지만 급해. 어, 정말로 내가 시원하게 말씀을 듣고 싶어.
네.
그럴 적에는 신점을 봐야 되겠죠.
사주, 신점.
음.
뭐가 더 정확할까요? 진짜 인간으로서, 무당으로서 말고 인간으로서 보셨을 때 신점과 사주 뭐가 더 정확할까요?
음, 정확하게 본다고 하면은
네.
일단은 철학이 정확하겠죠.
음.
근데 영적인 거, 신점이라는 거는 그 기, 기자가, 제자가 얼마나 기도를 하고 도를 닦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지.
사주 자체는 어쨌든 간에 뭐 책으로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좀 구체적이라면은 신점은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단답형이지. 야, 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넌 이렇게 된다 하신다.
네.
뭔가 모를 정말로 미묘한 속 시원함이 있지.
네. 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중년이 오셨어. 어머니, 여자분. 그럼 어머니, 어머니가 이러이러한 방위가 어느 동네에 가서 어, 이렇게 이렇게 생긴 집이 있습니다. 그게 어머니 집이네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물이 있네요, 엄마. 이런 집을 사세요. 그럼 엄마가 괜찮습니다. 까지 결론을 내주는 거지.
아.
근데 철학은 어때? 어느 방향에서 뭐 어느 동네, 물론 나와요. 물이 없으면은 뭐 어디를, 어느 동네를 가세요.
네.
사주에 나무가 없으면 수일이를 가세요. 뭐 미아리를 가세요. 이렇게 미음, 디귿, 뭐 성명학으로 다 풀어서 하면은 그 맞아요.
네. 네. 네.
명리도. 근데 신점이라는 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쵸. 물론 어쨌든 간에 선생님 무속인이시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들었을 때 아, 당연히 신점이 좋다고 하겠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워낙 솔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응, 응. 응, 아, 물, 응, 응, 응. 물론 저는 그래서 나한테 와서 다 답을 얻을 수는 없어.
그쵸.
하다못해 내 집에 왔어. 그러면은 뭐 철학관에 가서도 한번 풀어보시고, 뭐 아니면은 뭐 아유 유튜브를 보면서 나는 이 선생님이 좋아, 어, 좀 느낌상 좋을 것 같아.
네.
그러면 또 그 선생님 댁에도 방문해 보시고 이거지. 물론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는 건 맞지만 내가 백 퍼센트 다 답을 준다?
네.
글쎄. 근데 제가 만약에 답을 다 드립니다 하고 손님이 왔어.
네.
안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제 컨디션에 따라 틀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여기까지 솔직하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사실 오해할 수 있는 소지는 굉장히 많다고 보거든요.
네네. 음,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딱 한마디만 짧게.
뭐 그렇잖아요. 내가 그 사람을 좋게 보려면 한없이 좋게 보는 거고, 주는 거 없이 미운 놈도 있는 거고.
네.
그런데 그냥 저는 그래요. 그냥 뭐 각본도 없이 그냥 제 소신대로 그냥 말씀을 드린 거고, 그냥 어, 느낌상 아, 나 화룡궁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말 그대로 마음의 문을 열고 오세요. 그럼 제가 어, 답을 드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어, 제가 제 능력을 뭐 과시하고 싶지는 않아요. 뭐 없는 거를 뭐 있는 것처럼 뻥튀기 하고 싶지도 않고, 뭐 유튜브 뭐 상에서 다른 선생님들처럼 제가 막 능수능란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어, 그 선생님은 그 선생님대로 능력이 있으신 거고, 저는 저대로 또 시, 신에서 주신 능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각자 능력 발휘를 하는 거예요.
네.
실력 발휘하는 거고. 근데 어, 그거를 뭐 각자지 뭐 누가 맞다 누가 틀리다라는 거는 없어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 선생님이 마음에 들면 그 선생님 감, 찾아가면 되는 거고, 음, 화룡궁이 괜찮네, 아, 이 선생님이 괜찮은 것 같으네, 그러면 또 찾아보시는 거.
네.
그렇지. 어떤 선생님은 나쁘다, 어떤 선생님은 옳다, 이거는 아니에요.